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찬송가 93장 부르십니다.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생명 되시니 구주 예수 떠나 살면 죄 중에 빠지리. 눈물이 앞을 가리고 내 맘에 근심 쌓일 때 위로하고 힘주시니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친구 되시니 그 은혜를 간구하면 풍성히 받으리. 햇빛과 비를 주시니 추수할 곡식 많도다. 귀한 열매 주시는 주 예수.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를 일깨워 새벽의 제단을 쌓게 하시고 첫 시간 주님을 찬송하며 기도로 주님과 교통할 수 있는 은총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십자가를 지고 주님의 길을 따라가는 자 되게 하시사 주님 약속하신 축복을 받아 살아갈 수 있는 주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서로 사랑하라 명하셨사오니 오늘 한날도 서로 사랑하는 가운데 하늘의 영광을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는 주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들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6장 45절로 56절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6장 45절로 마지막 절인 56절까지 봉독합니다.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 타고 앞서 건너편 벳새다로 가게 하시고 무리를 작별하신 후에 기도하러 산으로 가시니라. 저물매 배는 바다 가운데 있고 예수께서는 홀로 무태에 계시다가 바람이 거스름으로 제자들이 힘겹게 노젓는 것을 보시고 밤 사경쯤에 바다 위로 걸어서 그들에게 오사 지나가려고 하심에 제자들이 그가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유령인가 하여 소리지르니 그들이 다 예수를 보고 놀람이라. 이에 예수께서 곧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시고 배에 올라 그들에게 가시니 바람이 그치는지라. 제자들이 마음에 심히 놀라니 이는 그들이 그 떡 되시던 일을 깨닫지 못하고 도리어 그 마음이 둔하여졌음이로라. 건너가 게네사렛 땅에 이르러 대고 배에서 내리니 사람들이 곧 예수신 줄 알고 그 온 지방으로 달려 돌아다니며 예수께서 어디 계시다는 말을 듣는 대로 병든 자를 침상째로 메고 나오니 아무데나 예수께서 들어가시는 지방이나 도시나 마을에서 병자를 시장에 두고 예수께 그의 옷가에라도 손을 대게 하시기를 간구하니 손을 대는 자는 다 성함을 얻으니라. 아멘. 이제 예수님은 제자들을 먼저 강 건너편 벳새다로 보내시고 홀로 산에 올라가서 기도를 하십니다. 그 후 역풍으로 아주 힘겨워하는 제자들을 향해 이제 물 위를 걸어오십니다. 예수님이 홀로 산에 올라가 기도하십니다. 무리를 돌보시느라고 피곤하셨을 터인데, 그리고 힘들으셨을 터인데 규칙적으로 기도하기 위해서 한적한 곳을 찾아 이제 산에 오르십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을 대면하는 이 시간을 통해 제자들의 그릇된 기대와 무리의 칭송에도 흔들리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뜻을 따라 십자가를 향해 묵묵히 걸어가십니다. 정신없이 바쁜 일상 속에서도 홀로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을 우리는 가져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는 믿음의 길을 바르게 걸어갈 수가 있습니다. 한번 점검해 봐야 합니다. 하루 일과 중 우리의 최우선 순위는 무엇입니까?
무태서부터 제자들의 힘겨운 상황을 보시고 예수님이 이제 물 위를 걸어서 다가가십니다. 갈릴리 바다의 새벽 3시는 한치의 앞도 내다볼 수 없으리만큼 캄캄한 시간입니다. 이러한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두려워하는 제자들에게 주님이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시고 그들에게 평안을 주십니다. 우리의 삶도 때로 제자들처럼 앞이 캄캄할 때가 있습니다. 거기에 역풍까지 덮쳐 갈 바를 찾지 못하고 괴로이 노를 저을 때도 있습니다. 혹 삶이 지치고 피곤하여 포기하고 싶은 순간이 있습니까? 그럴수록 우리의 손을 붙들고 계시는 주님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하면 주님께서 역풍을 잠잠케 하시고 한치의 오차도 없이 우리를 목적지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제자들은 오병이어의 특별한 이적을 경험했지만 아직 영의 눈을 뜨지 못한 맹인과 같았습니다. 여전히 풍랑 앞에 고전하며 물 위를 걸어오시는 주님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왜 주님을 알아보지 못했을까요? 그들은 이적을 통해 예수님이 누구이신가에 대한 답을 찾아가기보다는 이적 자체에 열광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예배를 통해 주님을 알아가는 일보다 더 관심 갖고 있는 일이 있다면 무엇입니까? 마음이 둔하여 주님을 알아보지 못한 제자들처럼 되어서는 안 됩니다. 게네사렛 사람들은 믿음으로 예수님 앞으로 나왔고 또 주님의 옷자락만이라도 만지기를 원하는 자들이 다 나음을 얻었습니다. 기적을 목격해서가 아니라 믿음으로 주님의 능력을 체험한 것입니다. 믿음의 행동이 없이는 믿음의 능력을 경험할 수 없습니다. 한치의 앞도 내다볼 수 없는 이때에 오늘도 믿음으로 모든 두려움을 몰아내며 살아가시는 복이 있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한치의 앞도 내다볼 수 없는 어지러운 세상 속에서 저희를 붙잡아 인도하시고 저희의 삶의 목적을 따라 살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오늘도 모든 두려움을 믿음으로 몰아내며 주님 주시는 평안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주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79장 부르십니다.
인애하신 구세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자비하신 보좌 앞에 꿇어 엎드려 자복하고 회개하니 믿음 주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이제 합심해서 중보기도 하십니다. 오늘은 하나님이 세워주신 각 가정과 각 나라와 민족의 지도자들 위해서 기도하십니다. 고난 중에도 하나님의 신실하심만을 믿고 다시 일어서서 살아가는 우리의 자녀들 되어지도록 기도하십니다. 이 땅에 포악이 사라지도록 그 일에 앞장서는 이 땅의 교회들이 되어지도록 또 기도하십니다.
질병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주께서 속히 종식시켜 주시고 지금도 고통받고 있는 수많은 나라와 민족들을 구원해 주시며 우리가 살고 있는 미국 땅 치유해 주시고 회복하여 주시기를 위해 기도합니다. 오늘도 우리로 하여금 모든 죄의 유혹과 위험에서 건지음을 받고 또 주님께로부터 지킴을 받을 수 있도록 이 시간 합심해서 함께 중보기도 하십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동 감화하심과 교통하심이 믿음으로 모든 두려움을 몰아내며 살아가기 원하는 온 성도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